하이브리드 차량은 이 순간마다 데미지를 입습니다. 왜냐면 배터리와 엔진이 번갈아 전환되면서 엔진이 수시로 꺼졌다 켜지기 때문인데요. 이 반복이 엔진의 수명을 확 깎아먹습니다. 그래서 나온 불스원의 신제품 하이브리드용 불스파워입니다. 내연기관의 엔진오일은 구십 도에서 가장 이상적인 효과를 낼 수 있는데요. 하이브리드 엔진은 일반적인 가솔린 엔진에 비해 작동 온도가 낮기 때문에 엔진오일만으로는 최적의 성능을 내기 어렵습니다. 그래서 엔진오일이 커버하지 못하는 사십 도 정도의 낮은 온도에서 하이브리드 부스터 성분이 윤활성과 내마모성을 부여해주고, 내마모제인 오피에스이 성분이 엔진 표면에 결착하여 강력한 보호막을 형성하고, 청정 분산제와 산화 방지제도 첨가되어 있어서 엔진이 최적의 성능을 낼 수 있게 도와줍니다. 사용법 바로 보여드릴게요. 자동차 보닛 열고 엔진오일 주입구에 부은 다음에 이 분 정도 공회전을 돌리면 끝납니다. 고온과 저온, 주행 환경을 고려한 하이브리드용 불스파워. 하이브리드 차주라면 이건 무조건 써보세요. 소리 없이 조용히 오래갑니다.